기쁨이 퐁퐁 서밋타임. 초대교회 성도들은 작고 약해 보였지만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이 되었어요. 여기 이 물감과 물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볼까요? 준비물은 마블링 물감, 두꺼운 흰 종이, 막대, 가위, 테이프, 비닐이나 신문지, 일회용 장갑, 그릇과 물, 키친타월이 필요해요. 흰 종이를 원하는 모양으로 오려요. 오린 종이에 막대를 붙여요. 책상에 비닐이나 신문지를 깔고 소매를 걷고 일회용 장갑을 껴요. 그릇에 물을 담아요. 마블링 물감을 흔들어주고 물 위에 조금씩 짜요. 물을 막대로 저어서 물감이 섞이게 해요.
종이를 물감이 있는 쪽으로 넣었다가 빼요. 키친타월을 물 위에 덮어서 마블링 물감을 닦아내요. 원하는 색을 섞어가며 작품을 만들어요. 물감이 모두 마르면 막대를 떼요. 오늘의 작품 마블링 물감놀이 완성! 작품을 만들면서 작고 어린 내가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이 되는 꿈을 꾸세요.